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재명이가 취임 백 일 기자회견을 했죠. 기자회견에서 한 발언들을 가만히 이렇게 뜯어보면은 속내를 다 드러냈다고 봅니다. 독재 권력을 강화하겠다, 사법부를 통제하겠다, 이런 거. 그다음에 야당을 말살하겠다, 이런 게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자, 한국인 삼백 인 구금 사태 이런 게 있었는데, 이재명이가 이제 뭐 뒤늦게라 그럴까? 이걸 깨달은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어, 이렇게 해줬다가는 약속은 자기가 했는데 그대로 했다가는 이게 지금 자기 자신이 목숨이 날아가겠다. 정권이 이게 위태롭게 되겠다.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어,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에 이런 행보를 보니까 아, 이재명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 정권 재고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거 불안감을 상당히 좀 느끼고 있다, 이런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차원에서 어, 자신의 어떤 국내 세력들과 손을 잡고 저 트럼프 정권과 어, 맞서겠다, 개기겠다, 이런 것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걸 보면서 아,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 가지 지금 이제 이재명에 대해서 아, 문제점 이런 것들을 듣고 있는데, 노골적으로 백 일 취임 기자회견에 나와서 사실상 그 트럼프 대통령을 은근히 어, 비난하고 미국에 대해서 개기는 듯한 이런 발언들을 해, 이런 걸 아마 느꼈을 겁니다. 다 이게 들어가는 것이죠. 어, 완전 태도가 달라졌네, 이재명이가. 아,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그 이재명에 대한 이 차, 삼 차 여러 가지 그 압박수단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그 지금 예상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지금 저 이재명이가 관세 협상에 대해서 왜 이게 아직도 타결이 안 되느냐, 이런 식으로 자기를 일각에서 비난하는데, 아, 거기에 대해서 아니다 이래가면서 비문서화를 비판하는데 이게 안 되는 사인을 내가 왜 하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 얼마 전에 이재명이가 아주 그 협상이 잘 됐다, 그리고 모든 게 잘 되고 있다, 그 다음에 이 지도자 간에 상당히 신뢰가 쌓여 있다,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지금 일본은 이미 이제 문서화 협상이 되고 자동차도 십오 퍼센트 이게 받고 하는데, 지금 한국은 들려오는 소리가 자동차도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고 지금 반도체도 어 지금 관세가 수십 프로가 붙을 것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국가 지도자라고 하면 국민들이 당연히 이제 경제적인 면에서 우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왜 이게 지금 협상이 매듭을 짓지 못하고 있는 것인가, 처음과 얘기가 다르다, 이런 질문이 나왔는데, 아니 이익이 안 되는 사인을 왜 합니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트럼프가 들었을 때 말이 달라지고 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죠. 아, 구금 사태 관련해서 이것이 미국 직접 투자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근데 은근히 역시 트럼프, 어, 백악관 이 저 미국 정부를 비판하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협상을 앞두고 있고 어쨌거나 갑가을 미국이 슈퍼 갑인데, 자, 이재명이 이게 무슨 배짱으로 이런 얘기를 할까? 결국 이게 배짱이라기보다도 내 배를 째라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어, 처음에 약속을 했지만 그대로 못하겠다, 아, 이런 것이고, 어, 미국 측의 그 요구대로 하게 되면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자기가 날아가게 생겼다. 이재명 정권이 지금 없어지게 생겼다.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이 그 뒤로 최근에 한국인 삼백 인 구금 사태 이런 걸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나를 말려 죽이려고 하는구나, 이런 불안감을 좀 느꼈을 수 있고 그런 걸 저 눈치를 좀 챘을 수 있다고 봅니다. 아, 그렇다고 하면 그냥 죽지 않겠다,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국가의 경제 위기, 자동차 관세, 자동차 위기, 반도체 위기는 둘째 문제다. 일단 내 정권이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이런 쪽으로 해서 상당히 그 태세를 바꾸는, 아, 이런 쪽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관세 협상 내가 방어하러 간 것이다. 무슨 사인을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것도 지금 백악관이나 이런 데 다 들어갔을 거예요. 처음에 이재명이 왔을 때 이거 보십시오. 어, 등받이에 등도 기대지 않고 시종일관 이랬던, 완전히 쫄았던, 어, 이런 것이죠. 어, 그랬더니 지금 완전히 말이 백팔십 도 달라진, 자, 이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은 이제 뒤늦게 저는, 어, 이재명이가 눈치를 챘다고 봅니다. 요번에 특히 구금 사태 보면서 야, 이거 이대로 가다가 내가 완전히 조기에 정권이 붕괴될 수도 있겠다. 심상치 않다. 이런 건 아마 위기를 느꼈을 것 같고, 그래서 트럼프에게 잘 보여서 나라가 뭐 거덜난다 이런 비판 듣고 해서 자기가 정권에서 물러났니 국내에서 권력을 강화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의회에선 숫자가 많으니까 그런 식으로 입법 어, 독재, 이 권력을 이용해가지고 자신의 권한을 더 강화하고 사법 리스크를 갖다 벗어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쪽으로 상당히 바뀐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결론은 뭡니까? 이게 협상이 타결이 안 되는 것이고 기업들은 상당히 좀 불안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정권이 이제 지금 독재 권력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속내를 잘 볼 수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내란 특별재판부가 왜 위헌이냐? 그 위헌이죠. 이재명이 입으로 똥을 싸고 있다, 이런 얘기가 지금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이렇게 해서 야당을 없애겠다 이겁니다. 지금. 지금 뭐 심지어는 내란 특별재판부를 만들어서 그 이 국민의힘 소속의 지자체장들을 전부 특검을 통해서 고, 고소 고발해가지고 없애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권력을 지금 강화하고 장기 독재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국민 뜻이 중요하다. 여기 뭡니까? 국민의 뜻이 가장 반영된 것이 국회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입법의 이 엄청난 숫자를 가지고 하는 것인데 그게 왜 문제냐? 그건 안 되는 것이죠. 지금 분명히 내란 특별재판부라는 것은 삼권 분립을 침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하려고 그러면 헌법이 고쳐져야 되는데 지금 황당하게 말이죠. 완전 전형적인 그 독재자 이 발상입니다. 그러면서 황당한 거짓말을 해요. 아, 정치가 사법에 종속돼서 위험한 나라가 됐다. 지금 정치가 사법에 종속된 게 아니라 이재명 정권의 정치가 사법부를 겁박을 하고 있어요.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사법부 독립은 사법부 마음대로 하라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심지어는 사법부는 입법부가 설정한 구조 속에서 판단해야 된다. 이게 뭡니까? 민주당 마음대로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법부도 내 마음대로 하겠다. 이거 완전히 노골적으로 독재로 가겠다. 이 얘기를 지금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속내를 다 드러냈다. 그래서 어, 자신에게 그 좀 씌워져 있는 따라다니는 이 사법 리스크 완전히 끊어내고 사법부를 겁박해서 그다음에 야당을 다 죽이고 그래서 지금 장기 독재로 가겠다. 사법부 독립은 사법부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다. 시스템 설계는 입법부가 한다. 입법부는 지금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고 이재명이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법부를 갖다가 얘 뭐 마음대로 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대법원 또 판사들 법조인들이 들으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자, 이런 발언을 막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에서도 입법 내란이다. 입법 폭주로 해서 이게 내란이다 이런 얘기죠. 민주당이야말로 내란 세력이다. 그러면서 어, 검찰을 없애게 되면 정치 검찰이 출현할 것이다. 특검이 너희들의 목을 칠 것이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이재명의 발언에 상당히 문제의식을 이제 제기하고 있고 특히 그 민주당이 입법 내란 폭주하고 있다. 그래서 만약에 특별재판부니 뭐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헌법재판소에서 여기에 위헌이 판결이 나면은 민주당은 위헌 정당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때 민주당에 대해서 위헌정당 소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민주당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헌법 질서 깨는 이게 지금 입법 내란 민주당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들이 지금 국가 해체를 하고 있고 어, 지금 뭐 법에, 법의 근본적인 이런 그 토대를 갖다 허물고 있다. 이들이 내란 세력이다. 이런 강력한 비판 목소리가 나왔고 그래서 어, 지금 상황이 국회 내에서의 그 강력한 투쟁 이것이 좀 목전에 다가왔다. 이재명이 하는 발언을 보니까 이게 지금 뭐 완전히 어떻게 가겠다는 게 나와 있어요. 다 없애겠다는 겁니다. 일당 독재 자기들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백일 기자회견에서 그걸 선언했다고 보고 근데 트럼프고 뭐고 없다. 나는 지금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이쪽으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강력하게 투쟁밖에 없고 원내 투쟁, 원외 투쟁, 국민들과 함께 똘똘 뭉쳐서 지금 투쟁해야 되고 그 시점이 다가왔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